2020년 9월 10일 목요일, 건조하고 따뜻한 가을 날씨입니다. 이스탄불. 1년 1독을 위한 성경 읽기 새벽이슬 말씀 묵상. 오늘은 에스겔 42장과 43장, 시편 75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차별, 구별, 성별입니다. 최근 미국에서는 흑인에 대한 인종차별로 인해서 많은 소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종차별은 미국에서만 일어나는 사건은 아닙니다. 최근 필리핀에서는 온라인상에서 한국인의 자국민에 대한 차별 발언이 발단이 되어 한국을 취소한다는 의미의 캔슬 코리아 트윗 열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영국 뉴헤이븐의 하버 초등학교에서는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을 막겠다며 성별 구분이 없는 화장실을 만들어 논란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약자를 위한 화장실에 대한 접근이 아니라 성소수자라는 구도에 맞춰 화장실 문제를 접근하고 있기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평등권과 차별은 구별될 수 없는 것일까요? 에스겔은 성전을 보면서 하나님이 방들을 어떻게 구별하셨는지 볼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북쪽과 남쪽에 있는 골방을 거룩한 방으로 따로 구별하였습니다. 여호와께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그 방에서 지성물을 먹었으며 지성물을 보관하는 방으로 구별하여 사용하였기 때문입니다. 에스겔 42장 13절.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했으므로 성소에 들어갔다 온 제사장들은 입었던 옷조차도 따로 구별해서 입어야 했습니다. 42장 14절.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한 동거의 조건은 음란을 멀리하고 자신의 죄를 부끄러워하는 것입니다. 43장 8절에서 11절. 이 조건만 충족된다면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다고 약속했습니다. 나는 내가 나의 인생을 선택하기도 전에 이미 성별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아브라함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삼손 사사기 13장 5절, 야곱 말라기 1장 2절과 3절, 로마서 9장 13절, 예레미야 예레미야 1장 5절, 그리고 바울 사도행전 9장 15절 등의 생애를 보면 그들이 자신의 인생을 선택하기 이전에 이미 선택되어졌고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었으며 이 세상과 차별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5절, 에베소서 1장 4절과 5절, 11절.
성경이 이것을 기록한 것은 그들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나를 창조하고 이 땅에 보내신 분의 주권에 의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하는 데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선택되어졌다는 사실을 불편해하고 그래서 예수 믿기를 거절하지만 바울은 오히려 이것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고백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 시편 75편 1절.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을 전파하나이다. 2절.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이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7절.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나는 나를 성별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 차별받는 것조차도 감수할 의지가 있습니까? 이스탄불 메트로폴 선교교회 성경을 먹는 사람입니다.